안녕하세요, 혜민농원입니다. 오늘은 하우스 안이 거의 불타고 있을 정도로 온도가 높아서 하우스 밖에 풍경도 찍고 하우스 상태 한번 보여드리려고 준비했습니다. 예, 오늘 구름이 정말 멋집니다. 이렇게 멋질 때가 있나 싶은데 하우스 안은 지옥입니다. 지옥. 예, 벼농사 모내기 끝나고 아주 잘 커가고 있습니다. 저 멀리는 친구네 하우스고요. 이쪽으로 해서 쭉 논밭이고, 예, 하우스 이런 형태로 농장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논들 사이에서 대부분의 하우스가 존재합니다. 원래 이제 논이었는데 농사 짓기 어렵고 그런 뭐 물이 뭐 너무 바닥에서 올라온다거나 뭐 물 빠짐이 잘 안 좋다거나 그런 곳에서 주로 하우스를 지어서 무화과 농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하늘은 멋지지만 하우스 안은 엉망인 모습을 <laughs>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하우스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현재 하우스 밖 온도는 39도, 하우스 내부 온도는 42도입니다. 예, 이거는 하우스 문을 자동으로 열고 닫고 할 수 있는 자동 개폐기입니다. 온도가 워낙 높으니까 제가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찍어 보았습니다. 예, 하우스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하우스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현재 하우스 내부 온도는 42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이제 제가 작은 화분에다가 심어서 오래 심어서 기르는 1년생들인데 비교적 늦게 심었는데 괜찮은 듯 했는데 이 뜨거움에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뜨거울 때 물을 줄 수 없어서 이따 저녁에 물을 한번 줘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한 3일째 정도 온도가 계속 40도를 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바람이 살랑살랑 부는 듯 한데도 조금만 움직여도 땀이 막 주르륵 주르륵 흘러내립니다. 예. 무화과 잎이 이렇게 바스락거립니다. 예. 이게 아마 어제 얘는 탄 것 같은데 이렇게 바스락거리고 얘도 어제 탄, 무화과 잎이 탈 정도로 무섭습니다. 올해 이제 1년생 무화과인데 잘 커야 되는데 열매는 잘 달려 있는데 잎이 여기도 타고, 얘도 잎이 통으로 탑니다. 보통 이렇게 이제 잎이 이렇게 타서 이제 없어지면 이제 여기에 열매가 이렇게 달려야 되는데 열매가 제대로 안 달리고 나중에 되더라도 제대로 이제 뭐 맛이 안 나거나, 문제가 뭐 낙과를 하거나, 보통 그럽니다. 이렇게 새순들도 이 정도. 밤이 되면 어느 정도 복구는 됩니다. 그런데 이제 날마다 이제 온도가 계속 품종이나 나무 이제 성장에 따라서 이렇게 좀 이제 버텨내는 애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버텨내는 애들도 있는데, 얘들은 뭐 잘 버텨내고 열매도 잘 달립니다. 품종이 무엇일까요? 이름을 어디다 써놨을까요? 느낌은 하디 시카고 같은데 이렇게 잘 버티는 애들도 있지만, 아주 버티지 못하는 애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얘는 볼까요? 얘도 이름이 안 써졌네요. 이렇게 이파리가 그냥 완전 다 말라가지고 어떻게 할 수 없습니다. 장마가 지나가고 폭탄 같은 비를 던지고 가서 제 하우스는 이제 피해가 없어서 그래도 괜찮나 싶었는데 아주 그냥 뜨거운 열기가, 소리 들리시나요? 무슨 ASMR도 아니고 <laughs> 참 농사 참 어렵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올해 심은 것들인데 이제 키가 많이 큰 것들은 뭐 2m 가까이 되는 것들도 몇 개 보이고요. 대부분 한 1m 50 넘는 것 같은데, 잘 큰 애들은 이렇게 잘 큽니다. 더위에도 잘 견디고 그러는데 몇몇 이제 품종들이 상태가 많이 안 좋습니다. 특히 상태가 안 좋은 품종이 있어요. 그래서 그 품종 찾으러 갑니다. 이쪽으로 건너가 볼까요? 하우스 옆동으로 왔습니다. 이쪽에 특히 상태가 안 좋은 <laughs> 이게, 와우, 이게 라즈베리 라떼라는 품종인데, 이 모양이 좀 이제 두 종류로 나오고 하는 품종인데 어느 순간부터 얘는 계속 탑니다. 이쪽에 보면 얘는 아예 타서 곰팡이 같은 게 생겨가지고 이렇게 부스러지고 위쪽으로도 계속 탑니다. 아마 이유는 모르겠는데 다른 품종보다 이 품종이 유독 더 심한 것 같습니다. 아주 엉망입니다. 여기도 보면 같은, 제가 이쪽에 라즈베리 라떼를 한 20주 정도 심은 것 같았는데 이쪽이 전체가 다 이상해서 뭐 다른 문제인가 했는데 라즈베리 라떼만 이럽니다. 앞으로 상황을 봐서는 이 품종을 계속 하우스에서 심어야 되나 그런 생각이 조금 듭니다. 열매가 많이 달리지도 않고 맛은 굉장히 좋습니다. 맛도 좋고 과육색도 좋고 다 만족스러운데 열매가 많이 달리지도 않는데 예, 이렇게 이제 더위에 약하면, 아니, 저도 버티는데 무화과가 못 버티네요. 예, 예. 아유, 풀도 냄새도 나고 무화과 향도 나고 그러네요. 네. 현재 온도는 42도 정도. 예, 바람이 불긴 하지만 오히려 더 뜨거운 바람이 붑니다. 예. 이게 품종별로 이제 차이는 조금씩 있는 것 같고, 나무 이제 뭐 가지 수나 열매 수 이런 것도 어느 정도, 예, 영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것도 뭐 이 정도 잎이면 며칠 된 것 같긴 합니다. 예. 대체로 1년생들이고 좀 일찍 심었던 것들이, 제가 4월 초순에 심었던 것들이 성장이 조금 빨랐는데 그 품종들이 대체로 이런 문제가 발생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42도면 사람도 힘들죠. 나무들도 힘들 거라고 생각을 하죠. 그래서 42도, 바람 한 점 없는 42도 땡볕 하우스에서 잎이 하나 둘 타면서 바스라지고 있는 하우스 풍경이었습니다. 네, 이상은 혜민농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우, 다 탔네, 다 탔어.